맞는
한번 보겠습니다.
배터리 지금 체크 좀 해주세요.
그래서 형이 인물
카메라 켜졌으면 다 꺼져. 지금 배터리 이제 없으니까.
난 있지롱.
얄미워.
지금 22%.
저 라이브 켰는데 라이브 켰어요.
네.
네. 아니, 혼잣말이 많아지면 왜 저러나 하지 마시라고. 소윤아, 내가 지금 너한테 답장을 해야 되는데 지금 유튜브 뭐 하고 있어.
이거 보여? 앉아보시겠어요?
안녕하세요.
형님캠이라.
내 카메라 너무 좋은데?
좋대요. 호영이는?
여기는 안 될 것 같아.
네, 너무 눈뽕인데?
안녕하세요.
나는 좋아.
저 지금 캠핑하고 있어요.
이건 어때?
여기는 얼굴이 날라가서 아예.
아니야, 소윤아, 아니야.
너무 밝아요.
머리 있어. 머리 뗄까 고민 중인데 떼지 말까?
끌게요.
네.
옷을 받아온 게 머리 긴 머리로 어울리는 거겠지?
뒷머리 좀 올리든지.
아, 괜찮아요.
지금 요 마이크 보시면 아시겠지만 완전 놀러 온 건 아니에요.
그럼 빼고 가겠습니다.
아하. 네, 알겠습니다.
그니까 보고 싶죠. 우리 팬미팅 해야 되잖아.
이거 배터리 교체 그 다음에 일반
아유.
지금 노래 돌릴게요.
아니, 그냥 지금 갔다
지금 갔다 올게요.
불멍 좀 하시라고요. 오늘 유튜버 캠핑맨이라는 분의 유튜브에 제가 지금 콜라보레이션 하는 겁니다. 제 유튜브 촬영도 하고. 지금요? 여기 경기도 포천이요. 새소리가 들려.
오, 유나야! 레미제라블 티켓 인터파크 개방했구나. 여러분, 제가 2년 전에 연극했던 레미제라블 2022년 버전이 이제 나왔대요. 네, 제가 나가진 않지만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티켓 예매하실 수 있대요. 이거 언제 방송돼요? 아시는 분? 이거 언제 올라올 거예요, 업로드 유튜브에?
한 달?
한 달 뒤에 제가 지금 캠핑하는 거 보실 수 있어요.
호영 이거, 아, 호영이 이거, 성몽이 이거 고프로 어디다 쓰시게요?
저기 로우에다 하나 박을러.
인물도.
그냥 오랜만에 인사하려고 켰어요.
아까 여기 로우했던 여기인데?
잘들 지내십시오. Merci beaucoup.
아니, 저기 어차피 지금 조명 무드 켜놨으니까 이거 걸고 할라. 나한테 줘.
아, 요 나무?
Bye.
와.
대마이 걸고 할라. 혹시 물 좀 빼줄래?
좋은 저녁 보내세요. 밥 먹었어요, 저녁? 전 여기서 양고기도 먹고 되게 맛있는 거 먹었어요.
상모가 이거 안에 고프로가 있어?
아니요, 뺐어요.
아,
이제 없어도 될 것 같은데? 할까? 지금이라도?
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계속 검은색이네.
아니, 계속 피해가네, 내가.
이 정도면 내가 보고 꺼내면서 이건 인연이 아니다.
야, 호영아, 이거 냉장고 이거 무조건 클립 찾아서 써야겠다.
예.
<laughs> 한국형 열정이면.
잠이 와.
이거 인연 아니다 이러면서
무조건 씀요.
졸려.
바꿔놓고.
해?
네. 다시 넣었다 꺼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만약에 그거 쓰실 거면. 이거 언제 한번 얻어 걸리면 쓰려고 그랬는데 못 쓸 것 같은데.